웰시코기 궁둥이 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제 사실 뭐 정의상으로만 접근하면 그렇게 문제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뭐냐면 일단은 우리 타원이 십육이고 십이니까 우리 초점의 좌표부터 먼저 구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초점의 좌표 구해주시면 얘 이, 영, 잘 안 보이나요? 다른 색으로. 음, 초점의 좌표 구해주시면 그냥 이, 영 바로 나올 거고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영 나올 겁니다. 그쵸? 그런데 우리 원의 반, 그러니까 밑에 있는 요 원과 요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반지름이 각각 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을 거야. 됐죠? 자, 그럼 요때 선분 피큐 더하기 피알의 최대값을 물어보는데, 자, 선분 피큐 플러스 선분 피알이라는 이놈은 잘 봐요. 음, 나름 선분 피큐의 길이는, 이놈의 길이는 피에프 프라임 더하기 에프 프라임 큐라는 이놈보다는 클 수는 없을 거야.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선분 피큐의 최대값은 어, 선분 피에프 프라임 더하기 누가 됩니까? 선분 큐에프 프라임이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맞죠? 마찬가지로 어, 선분 피알의 길이 이놈은요. 에프알 더하기 선분 피에프보다는 작을, 그 뭐, 뭐 그놈보다는 클 수가 없겠지. 따라서 선분 피알의 길이는 또 역시 부등호 이렇게 똑같이 써주시고요. 어, 선분 피에프 더하기 선분 큐에프, 아니 알에프죠. 알에프보다는 작을 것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니까 너네 둘을 합쳐주시면 따라서 따라서 선분 피큐 더하기 선분 피알이라는 이놈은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 선분 피에프 프라임 더하기 선분 피에프 플러스 선분 큐에프 프라임 더하기 선분 알에프인데, 여기서 피에프 프라임 더하기 피에프라는 이놈은 타원의 정의에 의하여 타원의 정의에 의하여 장축의 길이의 두 배와 똑같을 거 아니야. 맞죠? 그런데 우리 장축의 길이 십육이었으니까 네가 사였, 장축의 길이 사를 의미하고 따라서 너는 팔. 됐죠? 여기. 그리고 선분 큐에프 프라임은 그냥 우리 원의 반지름과 똑같을 테니까 이, 알에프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될 거고 너는 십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큐 플러스 알에프의 최대값은 십이가 된다라는 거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